여러분 샬롬입니다. 오늘 금요일 아침 시편 육십이 편의 말씀과 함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육십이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 봉독하십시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 중심 구절은 팔 절 말씀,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예, 이 말씀 중심 구절을 어, 바탕으로 제목을 정해봅니다. 하나님께 속마음을 털어놓아라. 하나님께 속마음을 털어놓아라. 예, 오늘 시편 이 육십이 편의 말씀의 분위기는요, 어, 정말, 어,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겪는, 어, 참 난감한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 사람으로부터 또 내가 감당해야 되는 어떤 일들로 인한 그 중압감에 참 힘들 때가 많죠. 그리고 오늘 이 육십이 편은 역시 사람으로 인한 어려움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오늘 육십이 편의 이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어떻습니까? 예, 우리가 믿는, 어, 이 하나님, 소위 말하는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 사람들 속에 살아가고 있는 나의 중심을 이렇게 붙들어 주거나 또 채워가는, 어, 내 방향의 삶의 방향이고 목적이기도 한데요. 이게 구체적으로 내 삶에서 어떻게 적용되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예, 그런 고민들이 우리에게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신앙이라는 게 도대체 내가 어떻게 적용하고 살아야 될까. 어, 그런데 여러분, 신앙이라는 건요, 뭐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습니다만, 우리가 편안할 때요, 모든 것이 형통하고 막 잘 돌아가고 이럴 때는요, 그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지지가 않단 말이에요. 어, 밥 먹는 거, 그 믿음으로 밥 먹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죠? 단지 그것은 감사의 제목이 되는 거예요. 야, 이 밥을 먹으면서 하나님께서 이 곡식을 허락하시고 또 이 곡식을 어, 재배하고 나의 식탁에 올 때까지 수고했던 그 사람에 대한 감사, 이거 감사다, 그죠? 어, 그런데 정말 내가 인생에 있어서 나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구나. 야, 나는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나는 정말 지금이라도 정말 낙담하고 어, 어떻게 할 바를, 갈 바를 알지 못하는 나약한 인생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이런 인식들, 이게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어려운 때입니다. 어려운 때. 출애굽적인 표현을 빌리면 광야에 섰을 때, 그렇게 어저께 말씀을 빌리면 땅 끝에 서 있을 때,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오늘 이 육십이 편이 바로 그러한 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육십이 편 이 말씀을요, 우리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굉장히 조금 더 그 이, 이 마음에 와 닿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일 절 한번 볼까요? 시편은 어, 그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십이 편 일 절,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을 기다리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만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이 하나 이제 기억할 것은 어, 히브리 성경으로 보는 시편은요, 노래입니다. 예, 그래서 유대 회당에 가서 예배 한번 참석을 해봤는데요, 정말 시편을 읽고요, 노래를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분위기를 루터는 살려서 독일어 번역 성경에 많이 그것을 좀, 어, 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이제 만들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있는 개역 개정판은 조금 그런 면에 있어서는 조금 딱딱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때때로는 이 시편이나 잠언, 전도서 읽을 때는 이 새번역이나 뭐 이런 조금 쉽게 풀어쓴 성경을 읽으면 조금 더 그 느낌이 와닿을 수 있겠다 하겠습니다. 자, 이 일 절에 있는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을 기다립니다 라고 하는 이 부분, 그렇죠? 어, 뭐 소리를 낸다든지 이런 분위기가 전혀 아닌 거예요. 예, 마음이 쫙 깔아있는 겁니다. 예, 그럴 때에 정말 내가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그 처지, 그 느낌들을 우리가 느낄 수 있을까 싶으네요. 자, 그러면서 삼 절, 사 절에 다윗을 공격하는, 어, 그런 무리들에 대한 이 하소연, 어, 탄식을 담은, 어, 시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기울어가는 담과도 같고 무너지는 돌담과도 같은 사람을. 이게 뭐라고 그럽니까? 다윗이 너희는 나를 이게 이제 목표로 삼았는데 나 그렇게 대단한 거 아니야. 어. 나도 너희와 똑같은 별로, 어, 별로 영향가 없는, 어, 그래서, 어, 기울어가는 담과도 같고 무너지는 돌담과도 같아. 이게 뭐예요? 툭 건드리면 톡 하고 터지는 봉선화가 아니라 그냥 힘없이 넘어져가는 그런 거다. 그죠? 여러분 시골에 한번 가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저는 대학 다닐 때 지리산에, 어, 좀 그 교회 없는 지역에 가서 주일학교도 하고 했던 그 경험이 있는데요. 그 시골에 가면 정말 무너지는 흙담이 어떤 것인가를 저는 이 연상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오래되어 가지고 보수되어지지 아니하고 바람만 불어도 넘어갈 것 같은, 거기에다가 넘어가지 않게 이 나무 막대기 하나 걸쳐놓은 듯한 그런 모습이 바로 누구라는 거예요? 나 다윗, 나의 모습이야. 그리고 이게 인생의 모습이야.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 이걸 가지고 무슨 목숨을 걸고 싸워서 나한테 이기겠다고 덤벼들고 공격하고 그런 것 하나하나가 결국 뭐라는 얘기입니까? 의미 없다 그래요. 의미 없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의미 없는 일을 죽고 사는 것처럼 막 맹렬하게 하잖아요. 맹렬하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지적합니다. 너희가 죽이려고 다 함께 공격하니 너희가 언제까지 그리 하겠느냐. 몰라서 그런 거예요. 인생이라는 게 하나 죽였다고 뭐 내가 다 얻은 것 같다 싶은가요? 지금 푸틴의 모습을 보십시오. 우크라이나 공격해서 점령하면 대러시아 제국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착각으로 사는 거예요. 착각. 저 옛날 다 러시아 제국 땅이었는데 그거 회복해서 어떡하려고요? 응? 다 우리 땅이었는데. 그럼 우리도 이제 어, 만주 우리 땅이니까 내 나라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어리석은 거란 말이에요. 그 땅 조금 더 넓었다고 세계 대제국을 건설했던 몽골 어떻게 됐어요 지금? 어. 남몽골, 북몽골, 예? 예. 몽골도 두 개로 나눠져 버렸잖아요. 내몽고, 외몽고. 외몽고는 이제 독립해서 제대로 나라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내몽고는 아직도 자치구로 해서 중국의 속국이 돼 있다고요.
그 대제국도 지금은 뭐 희미해져 버린 거예요. 대영제국? 해가 지지 않는 나라, 그거 어떻게 된 거예요? 다 그냥 지금 뭐 명목만 유지하고 있는 거죠. 그죠? 인생의 모습이 이렇다고 해요. 조금 더 얻었다고 해서, 조금 또 뺏겼다고 그래서, 그 뭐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났냐. 이게, 이게 우리의 어리석음으로 인한 결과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다윗은 이 사람에게 마음 두지 않고요, 어디다 마음을 둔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오 절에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려라. 내 희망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 사람에게 마음 둘 수 있는 것, 그거 참으로 헛되고 헛된 일이다. 신기루와 같은 거다. 누구를 싸워 이기려는 것도 그거 다 헛되고 어리석은 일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힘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만 기다리고 하나님만 바라는 것이 우리의 몫이다. 또 칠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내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은 내 견고한 바위시요 나의 피난처다. 사람을 이겨 먹었다고 그래가지고 그게 나의 영광이 되냐 말이에요. 그거 다 헛되더라. 여러분 다윗의 일생을 가만 보세요. 그는요 무수한 전쟁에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들개처럼 쫓겨다니는 모습이 되어버렸잖아요. 왕이 되어가지고 멋진 제국을 건설했다 싶었는데요, 아들한테 배신당해가지고 쫓겨다니는 신세를 경험했잖아요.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 말이에요. 지금 내가 학위를 얻어가지고 뭐 자리에 올랐다고? 그래서 그게 영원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일순간에 없어져 버릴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오늘 시편 육십이 편을 통해서요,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팔 절에 백성들아 언제나 그를 의지하고 그 앞에 속마음을 털어놓아라. 그분에게서 우리의 소망이 나오는 거다. 그래서 칠 절에 한 번 더 확인할 거예요. 내 구원과 내, 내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 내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 이 하나님을 떠나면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젊은 날에 독일에 와서 공부하고 뭐 나름대로 또 공부한 어, 이후에 또 자리도 잡고 이렇게 하죠. 근데 만족돼요? 예. 만족하지 못할 거예요. 내가 이러려고 이 공부하고 있나? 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을 거예요. 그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래서 오늘 다윗은요, 어디다가 마음을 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마음을 두라는 겁니다. 나의 영광, 내가 구했던 그 모든 영광, 다윗만큼 엄청난 국력을 키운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성전을 짓겠다고 나섰는데 안 돼, 너 안 돼. 하지 마. 네 아들 보고 하라고 그럴 거야, 내가.
거기서 숱한 시간들을 보내면서 다윗이 깨달은 게 그거예요. 아, 우리 인생이 조금 더 얻고 조금 뭐 잃어버리고 그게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더라. 하나님 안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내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을 때, 그때 비로소 내가 제대로 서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게 바로 우리가 얻어야 될 소망이더라는 겁니다. 오늘 시편 육십이 편 참 묵상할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한 십여 분간 저하고 이렇게 나눌 부분이 아닌 듯합니다. 한 주간을 마무리하면서 시편 육십이 편을 여러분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속에서 왜 다윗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랄 수밖에 없는지를 고백하는지 함께 그 다윗의 마음을 헤아려 볼 수 있는 복된 금요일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마음을 또 한번 헤아려 보시면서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복된 금요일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람이라. 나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고백하던 이 다윗. 그래서 너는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으라고 당부합니다. 오늘 이 다윗이 말하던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인생의 모습, 아무리 수고하고 얻었지만 그것이 결코 아침에 신기루 같이 사라질 뿐 결코 붙들고 영원히 내가 움켜쥘 수 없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그 깨달음이 우리 안에서 공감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하나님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털어나오라 했습니다. 한 주간을 살피면서 하나님과 조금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금요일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우선하는 것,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무엇인가에 우리가 집착하는 것이 없는지 살피고 점검하고 다시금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